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 각 종교의 특징이 있습니다만 우리 기독교의 특징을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은혜라고 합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란 우리에게 아무런 자격이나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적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 그레이스라고 하는 말은 헬라에 보게 되면 카리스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 뜻은 아름답다, 사랑스럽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헬라의 그레이스라고 하는 이 은혜란 말이 기독교로 넘어오면서 대상자의 가치나 공적에 관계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뜻하게 되었습니다. 쉬운 말로 말하면 값없이 거저주는 것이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카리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이 카리스가 카리스마로 바꿔지면서 그 말이 뭐냐? 은사로 바뀌어졌습니다. 이게 은혜나 은사나 다 같이 한 말에서 나왔는데 이 은사란 말은 선물이란 말을 뜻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부터 오는 모든 축복을 일컬어서 은혜라고 이야기했어요. 다시 말하면 은혜란 우리가 받을 자격이나 조건이 있어서 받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베풀어진 무조건적인 구원과 사랑, 자비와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내 힘을 갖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 은혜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 어떻습니까? 내가 노력해서 얻을 수도 있지만 다 얻는 건 아니에요. 내가 노력한다고 된 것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면 잘한 것 없고 조건 좋지 않고 힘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내 삶을 풍성하게 하고 윤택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케이스가 다윗과 골리앗을 들 수 있는데요. 다윗은 자기 힘으로 살았어요. 자연적인 힘, 내가 실력을 갖고 내가 조건을 갖고 살아가는 다윗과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 은혜로 살았던 골리앗, 다윗, 둘이 싸워서 어떻게 이깁니까? 사람이 볼 때는 골리앗이 이긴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다시 세상의 힘을 갖고 사는 골리앗을 이기는 역사가 있었어요. 우리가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서 은혜를 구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가진 힘은 한계가 있고 제약이 있지만은 하나님 은혜 주시면 능치 못함이 없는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번 새해맞이 특별설교 주제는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이런 제목으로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우리 손이 미약하고 머리가 둔하고 달변이 뛰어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삶 풍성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뭘 많이 계획한다고 해서 되는 것 아닙니다. 나는 가진 것 없을지라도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는 역사가 오늘 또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주어진 것들이 있는데 과연 무엇입니까? 은혜는 첫 번째 구원을 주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죄송하지만 의사로부터 사형 선고를 받은 분들이 계십니다. 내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런데 사실 우리 모두 다 시한부 인생에 삽니다. 여기 계신 분 가운데 오십 년, 사십 분 계실까요? 물론 우리 준이 같은 경우는 한 팔십 년, 백 년도 살아야지. 여기 가운데 여러분이 삼십 년, 이십 년, 십 년 얼마나 살지 모르면 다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조금 길게 사느냐 아니면 짧게 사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우리 모두 다 그리 길지 않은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의 말대로 말하면 우리 인생은 정해, 죽는 것이 정해진 것이에요. 그런데 이보다 더 무서운 죽음이 있는데 뭐냐 하면 우리 영혼이 영원한 고통 가운데 빠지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보게 되면 둘째 사망입니다. 첫 번째 사망은 그렇게 두렵지 않습니다. 심판이 없어요. 근데 두 번째 사망은 우리가 주 앞에 섰을 때에 심판을 받게 되는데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못한 심령은 영원한 저주 가운데서 불못에 빠져서 고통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일컬어서 제이의 사망, 둘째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첫째 사망이 아닙니다. 두 번째 사망입니다. 우리 두 번째 사망이 오는 것 때문에 우리 몸부림치고 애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 이 땅에 살다가 좀 괴롭고 힘들고 어려운 거지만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았으면 이 땅에 살 때 아무것도 없어도 존귀한 자가 되고요, 주 앞에 섰을 때 복을 받을 수 있지만 세상의 권력과 물질과 스펙 좋아도 예수 없으면 다 헛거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됐습니까? 왜 우리의 둘째 사망이 오게 된 겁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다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께 우리에게 은혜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주셨어요. 내가 노력하고 애써서 힘쓰는 것 아닙니다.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값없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 에베소 이 장 팔 절 오늘 읽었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우리 힘이나 능력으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지금 물질도 건강도 하는 일도 다 안 됐을지라도 예수 안에 구원받는 사람 행복한 사람입니다. 세상의 권력과 물질과 좋은 것 가지고도요, 예수 안 믿고 구원받지 못하면 가장 불쌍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지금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끝에 가봐야 합니다. 저는 영화를 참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끝이 해피엔딩으로 끝날 때가 많거든요. 드라마도 보면 다 끝은 해피엔딩이에요. 물론 아쉬움으로 끝나는 드라마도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보게 되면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부족하고 미약하지만 주님 내게 은혜 주시면 날로 잘 되게 되고 고난의 여러 가지 터널을 지내서 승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됩니까? 구원은 내 선행이나 잘남이 아닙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받는 거예요. 불교는요, 고행을 통해서 자기 노력을 해탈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노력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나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 내 노력, 힘, 능력 아무것도 없어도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은혜고 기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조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노력해서 되는 겁니까? 지금 국회의원 되려고 막 여러 이제 총선을 위해서 준비하는데 내가 노력해서 되는 거예요? 올라봤자 그건 얼마 아니면 끝나버려요. 근데 참 중요한 것은 왜 국회의원 되려고 하냐? 국회의원이 되면 특권이 따르거든요.
어마어마한 특권이 따르게 됩니다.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얼마나 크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가지고 있는 형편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요, 절망하지 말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면 주께 내 삶을 책임져 주시고 구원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은혜로 뭘 얻냐면 구원을 얻게 되고, 두 번째로 주어진 은혜는 뭐냐면 하나님의 도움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도움을 받지 않고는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한 분의 사람 인자가 이렇게 딱 된 것은 서로 기대끔 돼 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 인간 절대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존재라고 말합니다. 남을 도와주기도 싫고 남에게 도움받기도 싫다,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세상에 홀로 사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이제 나이 드신 분 이야기를 들어보면 나이 들었을 때 돈이 있어야 된대. 왜냐하면 요양원에 가야 되잖아요. 돈 없으면 요양원도 못 간대. 그래서 최소한 자기가 요양원에 있을 것 생각. 근데 여러분 요양원에 있을 생각 말고 건강하다가 구구팔팔 이삼사 해야지. 뭐 말인지 아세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 앓다가 주 앞에 가야지. 돈 벌어갖고 요양원 신세 지려고 생각하면 그건 망하는 징조예요. 나는 건강하게 살다가 주 앞에 가겠습니다. 근데 내 힘대로 되는 겁니까? 절대 안 됩니다. 주님이 도와주시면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도움 받는 거예요. 태어날 때 부모님 도움 받게 되고요. 학교에 가면 친구나 선생님 도움 받게 되고, 직장 가게 되면 상사의 도움이라든가 또 같이 있는 직원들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는 사람들의 많은 도움을 받아야 될 텐데, 문제는 뭐냐면 인간의 도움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제가 잘 아는 집사님 가정이 어머니가 믿음의 유산 갖고 참 정말 존경받는 어머니였어요. 네 어머님이 갑자기 뇌졸중에 식물인간이 되었어요. 처음엔 다 슬퍼하고요. 가까이 가서 어머니 맨날 찾아갔는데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그러니까 안 와버린 거예요. 그렇게 어머니가 그 가정에 중요한 분이었는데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니까 이제는 아예 요양원에 맡겨놓고 가지도 않아요. 어머니 없으면 못 살 것 같았지만 어머니의 도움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세상의 도움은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도울 수 있으면 돕지만 돕지 못한 형편이 되면 아무리 돕고 싶어도 돕지 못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도움은 어떻습니까? 능치 못함이 없으십니다. 약속하신 걸 변치 않으신 하나님은 한 번 약속 끝까지 지키신 하나님이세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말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하나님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 기도하는 가운데 들렸던 음성이 있다면 그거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뽑은 말씀, 여러분 가운데 축복의 말씀 꼭 붙잡길 바랍니다. 경고의 말씀에 그거 붙잡고 회개하시면 주께서는 다 문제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당시 부정부패했던 이 종교개혁을 개혁할 때에 어떻게 했느냐? 인간이면 너무 힘들었어요. 제후들이 다 카톡을 갖고 있었고요. 어려웠는데 낙심하고 절망할 때도 있었지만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 갖고 종교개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캄캄한 밤에 하늘을 쳐다보면 무수히 많은 별들이 금방 쏟아질 것처럼 반짝입니다. 그 별들을 받치는 기둥은 보이지 않지만 별들이 떨어지지 않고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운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밤하늘의 별이 그렇게 많이 쏟아지지 않는 걸 하나님께 보지 않는 기둥으로 바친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는 하나님 믿고 종교개혁을 했더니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세상을 변화시킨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있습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잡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가운데 우리의 도움과 피난처가 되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 여러분의 도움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여러분 형편이 어렵습니까? 힘이 드십니까? 절망집니까? 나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세상 백도 없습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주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셔서 가면 담을 넘게 되고 승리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그랬어요. 형들에 의해서 애굽 땅에 팔려갑니다. 형들에 의해 팔려갑니다. 보디발 집에서 어렵사렵해서 집사장이 됐는데 억울한 누명 쓰고 지하 감옥에 빠지게 됩니다. 지하 감옥에서 꿈을 해몽해 주었더니 내가 나가면 니를 건져준다 했는데 그 사람도 약속이 없습니다. 지키질 않았어요. 끝난 줄 알았어요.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했더니 바로의 꿈을 통해서 요셉을 생각나게 하고 요셉이 그때부터 이 꿈을 해몽해서 국무총리는 귀한 은혜가 있었어요. 여러분 삶이 사방팔방 닫혔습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사 년도는 열려질 줄 믿습니다. 내 힘대로 살면 힘들지만 힘 빼면 사는 거예요. 저는 바닷가에 자서 수영을 하긴 했지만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요. 수영장에 가서 보니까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힘 빼라는 거예요. 네 힘 빼라. 내가 살려고 하면 빠져지지만은 힘 빼면 뜨게 돼 있더라고요. 우리가 신대원 다닐 때 다 꿈을 갖잖아요. 신학대학 갈 때 다 꿈을 갖고 있는데 그때 볼 때 두 부류 나눠졌어요. 한 부류는 인물도 좋고 힘도 좋고 똑똑하고 잘나고 비판도 잘하고 나는 이런 교회 하겠다 했던데 그런 분은 흔적도 없어요.
그냥 초라하게 감춰진 것 같고 보면 기도탑에 가서 기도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는데 지내보니까 그분들이 잘 되더라고요. 목회도 그러고 사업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힘 하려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은혜 주시면 능치 못함이 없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이천이십사 년도 내 힘대로 살기보다는 하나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은혜로 복을 받는 여러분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저는 가끔 흥얼거리는 찬송이었어요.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오직 공평과 인애로 나를 지키셨네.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한 번 나를 실망시킨 적 없습니다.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도 돌이켜보면 내 뜻대로 안 된 것 같지만 돌이켜본 은혜 받으면 놀라운 귀한 은혜와 기적과 능력과 승리의 길로 갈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씨름했던 것처럼 주여 내게 은혜 주시지 아니하면, 내게 복 주지 않으면 내가 당신 놓지 않겠습니다. 씨름해서 하나님 여러분에게 젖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로 가는 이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고 칭찬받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